그리스도, 나의 모든 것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셨으니 하나님 영광만을 위해 살게 하시고 세상에 잡다한 것들 모두 내어버리게 하시고 모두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 의존하게 도와주옵소서. 나의 의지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를 열어주셔서 하나님 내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 지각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구할 바를 알지 못하나 마땅히 성령께서 내가 구할 것을 알게 하시고 성령이 내 기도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님, 거침없는 감동으로 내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제한 없는 감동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구할 힘을 주시고 구할 제목을 주시고 모든 구한 것에 응답의 확신을 갖고 일어서게 도와주옵소서. 기도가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축복합니다. 우리 있을지어다 세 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잘 됩니다. 시작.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잘 됩니다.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꿈과 비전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사명이, 충성이, 우리의 가정이, 내가 가는 모든 것이, 내가 나를 만나는 모든 영혼들이, 우리 사업과 일터가, 우리의 학업의 모든 현장이, 앞으로 만날 믿음의 배우자가, 믿음의 가정이, 이 조국 대한민국이 평안할지어다. 아멘. 선포한 그대로 하나님 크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제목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세 번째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예수를 인정하는 지식, 예수님을 인정하는 지식인데요. 이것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알려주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마태복음 26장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한번 69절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75절까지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 베드로가 두 번째 부인할 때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지식이 도대체 어떤 지식이었길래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세 번째 부인할 때는요, 똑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베드로인데 예수님을 부인해요. 모른대요. 그럼 지금까지 베드로가 함께했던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뭐였죠? 약 3년 동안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라다녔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도 유별나게 예수님이 더 많은 사랑을 줬던 제자였죠. 그런데 예수님을 가까이 그만큼 했는데도 예수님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뭘 모르고 부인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던 것도 다 봤고요. 예수님이 어떤 능력을 갖고 계셨는지도 이미 다 확인했고요. 예수님이 갖고 계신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소외되고 불행한 자들, 병든 자, 그들을 치유하며 회복시키시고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것도 분명히 가까이서 다 확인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현장에 베드로를 데리고 가시죠. 베드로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형체가 정말 영광스럽게 보여지는 그 자리에도 베드로를 데려갔습니다. 심지어 겟세마네 동산에 이 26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베드로를 데려갔습니다.
제가 왜 베드로를 이제 지목해서 베드로만 유난히 이렇게 예수님을 몰랐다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었냐면, 예수님의 12 제자가 그 당시 같은 시대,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살고 있던 사람들 중에서는 예수님으로부터 뽑혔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장 잘 알았을 거예요. 12명 중에서 예수님의 12 제자 12명 중에서 가장 예수님을 가까이 그리고 잘 알 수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베드로였기 때문에 제가 베드로를 지금 말씀 가운데서 찾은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고 있었던 지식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지금까지 경험했던 베드로가 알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잘못된 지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잘못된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맞아요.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 맞았고요. 예수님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 자신인 것을 드러내시기 위해 제자들을 끌고 다니면서 직접 보여주셨던 것도 맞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있었냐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잘못된 지식이었어요. 왜 이렇게 확신할 수 있냐면 본인 스스로 나는 예수를 알지 못한다라고 본인 스스로 말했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부인한 거죠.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자기 입으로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 75절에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니라. 아직은 회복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부인했을까요? 한번 글 띄워주시겠어요? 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가까이 했던 제자는 없었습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관심을 받았던 제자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당연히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맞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인했습니다. 만약 우리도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베드로처럼 부인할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것처럼 많은 이적들을 눈으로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부르심에 응하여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으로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부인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만약 중간쯤인데요. 만약 우리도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베드로처럼 부인할 것입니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부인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 같은데 삶의 현장에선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현장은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잡히신 상황이에요. 예수님이 막 잡혀서 지금 힐문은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죠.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적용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이 적용에 따라서 내 삶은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볼 때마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적용이 있으셔야 됩니다. 베드로가 부인했던 이 모습은 그럼 나에게는 어떤 모습인지를 발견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안 계시는 공간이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내 삶에 안 보이시는, 예수님이 그 공간만큼은 나를 안 보신다, 그런 공간이 있으신가요? 신학교 때 우리 기숙사에 좀 재밌는 방이 있었습니다. 그 구타가 허용되는 방이 있었습니다. <laughs> 기숙사에 말 안 듣는 이제 막내들이 있어요. 그 막내들을 그 방에 데리고 가요. 그 방이 무슨 방이냐면 하나님 없는 방. <laughs> 이름이 하나님 없는 방. 그 방 딱 데리고 가서 이제 정신교육을 시키죠. 기숙사 이제 신학교 기숙사였는데 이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이제 조금 이제 혼내기도 하고, 장난인 거죠. 근데 하나님, 그 방에 하나님 안 계실까요? <laughs> 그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에 하나님 계십니다. 우리가 언제 넘어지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입니다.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부인할까요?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인정하지 않을 때 죄에 넘어집니다. 그게 곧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에요. 나는 언제 예수님을 쉽게 부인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이랑 함께하는 시간보다 어쩌면 핸드폰이랑 함께하는 <laughs> 시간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기회만 되면 바로 키는 게, 습관적으로 키는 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성경을 펴는 게 아니라 핸드폰 바로 키고, 그죠? 핸드폰이랑 대화는 정말 깊이, 아주 옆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막 깊이 대화를 합니다. 주님이 내 삶에서 소외를 당하고 계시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순간은 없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지 않는 동안은 없습니다. 문제는 베드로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자리에선 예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통해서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되십니다. 그것은 뭘로 드러나냐면 죄악의 열매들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이 따뜻한 문구는요, 우리를 그냥 위로해 주기 위한 내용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 삶에 의식적으로 생각이나 마음이 깨어 있어서 언제 어느 순간 어느 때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때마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아닐까요? 내가 하나님이 느껴지진 않긴 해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매 순간 하나님이 느껴지진 않아요. 막 느껴지는 경우들이 훨씬 더 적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의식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하는 노력들은 있습니다. 순간순간 화가 났을 때 확 일어나가다가도 예수님 함께 하시죠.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의식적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거 함께 하신다라는 것, 이것을 진리라고 생각하며 이것을 붙잡고 가는 거죠. 저도 순간순간 넘어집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은 없다고, 나 예수님 모른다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무엇 때문에요?
나 때문에. 그 다음 말씀 한번 요한복음 12장 말씀 한번 찾겠습니다. 12장 37절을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그 뒤에 42절부터 쭉 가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였으나 그리 믿지 아니하니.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들을 유대인들에게 보여주셨죠. 보여주신 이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하시고 믿을 수 있도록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많은 표적들을 보여줬는데 믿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뒤에 예수 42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관리 중에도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예수님이 하신 능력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아주 정확해요. 확실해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메시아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 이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예수께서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그를 믿는 유대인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아졌어요. 영향력 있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영향력 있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드러내지 않습니다. 왜요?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요. 인간적인 관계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내 삶에 어떤 분인지, 그리고 그분을 봤던 것, 그것에 대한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그거에 대한 상황을 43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러분, 이렇게 되었을 땐 예수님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인정까지는 했는데 그것이 믿음으로 결국 입으로 시인하면서 드러낼 수 없는 부족함 가운데 묻혀집니다. 이유가 뭐죠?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더라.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됐을까요? 정말 예수님이 지금까지 했던 일들에 대해서 믿지 못했던 걸까요? 그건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75절에 26장 75절에 통곡하면서 회개하진 않았겠죠. 자기 울자 막 통곡합니다. 왜? 자기가 부인한 것이 안타까우니까 스스로의 모습에 대한 많은 좌절감이 느껴졌겠죠. 그러면서 막 회개하죠. 울면서 아, 이거 아닌데 후회가 되는 거예요.
왜요? 그 전에 예수님을 봤던 그분은 정말 맞긴 한데 그게 실제 위기의 상황이 생겼을 때, 즉 나의 목숨을 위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왜냐하면 예수님을 인정하는 순간 예수님과 똑같은 죽음을 맞게 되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넘어질 때를 보면 바로 베드로와 같은 이 연약함이 우리의 속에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한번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또 중요한 키가 됩니다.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결국 내가 언제 어느 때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면서 세상의 눈치 보지 않고 진리에 속한 사람으로 타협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결단하는 마음으로 한번 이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세 번째 또 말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을까요? 주님 없는 것처럼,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지 않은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것, 아니면 베드로처럼 내 목숨 이어가기 위해 사람의 영광을, 사람과의 관계를 더 생각하느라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중요한 키입니다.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사람의 영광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암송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 절 제일 짧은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어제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어제 거 갑자기 새 힌트입니다. 세 자로 시작합니다. 시작. <laughs> 다시 함께 갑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다시 한번 할게요. <laughs> 자, 새 사람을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거 어제 나눴죠. 오늘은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거. 이거는 좀 이 말씀이 우리에게 반면교사로서 새겨질 수 있도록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3절. 그들은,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그들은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쉽죠? 한번 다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였더라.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laughs> 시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한번 갑니다. 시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마이크 안 하고 시작. 좀 틀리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크게 틀리셔서 다시 다 같이 따라갈 뻔했습니다. 다시 시작. <laughs> 그들은 사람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러분, 이 부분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삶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들은 그랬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기도하고, 오늘은 기도 음악 좀 큰 걸로 빵빵하게 한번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귀 아프지 않게 틀어주세요. <laughs> 아, 귀 아프면 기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저. 네, 제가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각자 머리에 손 얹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축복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내 삶 속에 분명한 증거들도 주셨고 성령을 보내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친밀히 말씀 속에서 깨닫게 하셨던 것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나의 부족함 그리고 나의 연약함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못하도록 그 모든 것들을 부인하도록 내가 예수님이 내 삶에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를 돌아봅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마음에 더럽고 추한 것, 부정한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워주옵소서. 깨끗하게 지워주옵소서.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살았던 부인했던 모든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언제든 어느 때든 누굴 만나든 하나님 언제든 하나님의 영광을 더 사랑하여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될지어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될지어다. 예수님의 증인이 될지어다. 증인의 삶을 살지어다. 주님, 오늘 하루를 우리의 지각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예수를 아는 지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 부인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부인했던 모든 연약함을 회개합니다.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감정도 생각도 우리의 언행 심사 모든 것이 예수님을 인정하는 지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